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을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사람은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이 요한복음은 에이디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 사이에 공관복음이 다 쓰여지고 난 이후에 쓰여졌습니다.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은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그리스도가 사람으로 올 수 없다는 그 사람들의 의심 가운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밝히 증거하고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예수님이 믿어 영생을 얻도록 선포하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표적 사건을 중요하게 기록합니다. 요한복음에는 일곱 가지 표적을 통해서 진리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계시하십니다. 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영원전부터 계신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태초에 영원부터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창조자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과 더불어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요한이 일 장 일 절부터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당시 이단들이 예수님을 사람으로 보거나 하나님의 영에 잠깐 들어갔다가 나왔다는 그런 주장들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창조자이시며 영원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생명을 갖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어두운 세상에 어두움을 몰아내실 빛으로, 중보자로 영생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본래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그 삶은 어두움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삶은 죄악뿐입니다. 죄로 인해 타, 죄로 인한 타락은 구약 끝부분에 상세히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제사장들도 선생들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통치자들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돈과 권력과 쾌락과 우상숭배를 따라 살아갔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예수님은 밝히 비추시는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오 절에 깨닫지 못하더라의 이 깨닫다는 이기다라는 말로 많이 해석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한글 번역과 영어 번역에서는 빛이 어둠이 비치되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라고 기록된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면 어둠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구 절의 말씀처럼 그 빛은 각 사람에게 비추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대상을 상대로 일률적으로 빛을 비추시는 것이 아니라 각 개인별로 크신 사랑을 가지고 하나하나 빛을 비추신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구원의 개별성을 잘 보여줍니다. 즉 구원은 어떤 민족이나 어떤 집단에 속하였다고 임하는 것이 아니라 각 개인이 그리스도의 빛에 비추임을 받을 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각 개인과 생명의 관계를 누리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 안에 살아가도록 창조되었고 그 안에 살아갈 때에 가장 행복하고 평안하고 자유하도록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 없는 자유는 방종입니다. 자유 같아 보이지만 오히려 죄에 매여 죄의 종으로 사는 것입니다. 운동 경기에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운동 경기에 규칙이 없다면 운동 경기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규칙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운동 경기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무법을 자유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이 시대에도 법과 질서가 없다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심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하며 하나님 안에서의 참 자유를 누리도록 하십니다. 요한복음에서의 죄의 핵심은 일반적인 잘못을 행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영접하지 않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분을 믿지 않으면 예수님이 제공하시는 영생, 하나님과의 가족이 되는 권리, 참된 사랑, 진리와 빛으로부터 배제됩니다. 그렇게 배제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대적자의 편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을 때에 죄의 현상이 나타납니다. 살인, 거짓말, 도둑질, 자기 영광을 구하거나 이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이 악한 행동으로 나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양한 모습으로 나오는 죄의 현상에 집중하기보다 예수님과의 관계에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합니다. 빛이 있어야 나를 볼 수 있습니다. 생명의 빛으로 계속해서 나를 비춰야 합니다. 빛의 속성 중 하나는 죄를 드러냅니다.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인지 아닌지를 깨닫게 합니다. 죄를 깨닫게 해서 다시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진리의 길이 어디 있는지를 비춰 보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의 자리를 사모해야 합니다. 먼저는 삶의 자리에서 말씀 생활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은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훑어서 많이 읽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특별히 짧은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큐티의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깊이 있는 그 말씀은 묵상하면 할수록 그 속에서, 우리 속에서 생명의 말씀이 됩니다. 한 장이나 또는 몇 절을 묵상하면서 깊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때에 성령님은 그것을 자꾸 생각나게 하시고 상황마다 말씀으로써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은 죄와 싸울 생명의 무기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암송해 보기를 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암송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골방의 자리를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사람들과 함께 지내시다가도 꼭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루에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골방에서 하나님을 만나길 원하십니다. 골방이어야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릴 수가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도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비추셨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기도하며 살아가야겠지만 하나님과 독대하는 조용한 시간은 꼭 필요합니다. 따로 기도의 자리를 만들거나 기도한다고 말하고 방에 들어가서 방해 없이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과 기도, 기도 생활이 기본이기 쉬울 것 같지만 혼자서 철저하게 지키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을 함께 나눌 사람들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혼자서는 하루 이틀 건너뛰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하루 이틀 신앙생활을 안 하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마귀는 우리를 매 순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놓치면 쉽게 넘어집니다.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가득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다른 것에 마음을 뺏기고 다른 것 하느냐 바쁘기보다도 나에게 은혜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죄를 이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힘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죄를 이길 능력을 얻을 뿐만 아니라 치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청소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상관없이 정신적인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심지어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부자들도 경제적인 부로 인해서 정신도 건강할 것 같지만 오히려 그 정신이 더 피폐해져만 간다는 그런 소식들을 많이 접합니다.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려고 합니다. 분노와 질투, 욕망과 이기심으로 가득 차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도록 우리의 생각을 뒤죽박죽 흔들어 놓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생각을 치유하기 원하십니다. 참 평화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치유의 빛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주님께 나아가 참 회복과 쉼을 얻고 생명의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십 절, 십일 절을 함께 봅니다. 빛이시고 창조자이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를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땅에 오매 자기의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들의 질서와 전통으로 또 자아로 죄로 가득 찬 그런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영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이방인에게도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은혜는 나의 백성이라는 그 수준을 넘어서 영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십육 절의 말씀처럼 은혜 위에 은혜로 값없이 주어졌습니다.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옮기셨습니다. 본질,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와 아버지는, 하나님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교통하십니다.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구약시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은 성막이었습니다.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뜰에는, 마당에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외에는 절대 출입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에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제사를 드리고 거룩한 의식을 갖고 들어갈 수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죄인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 곧 죽음이었습니다. 성소는 하나님과 만나는 곳이었습니다. 성소에 하나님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합니다. 생명의 신 예수님께서 오신 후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 안에 하나님이 거하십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우리 안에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 곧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십니다.
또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도록 역사하십니다. 이 은혜와 진리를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허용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지 못하는 것은 은혜와, 은혜와 진리의 역사를 우리가 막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자신을 질그릇으로 표현합니다. 자신은 여전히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의 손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역사하시도록 허용해야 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죄의 절망에 빠져있는 우리에게 생명으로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새로운 관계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로서 깊은 사랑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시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